우리가 평소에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 뭐 밥을 먹을 때나 다른 일을 할 때나 실험을 할 때나 우리의 옷이나 물건에 얼룩이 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러한 얼룩이 이제 때로는 쉽게 지워질 때도 있지만 또 잘 안 지워지는 경우도 있는데, 그 이유가 바로 이 얼룩을 제거할 때 사용되는 원리가 극성 분자와 무극성 분자의 특징을 이용하는 과학 원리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입니다. 우선 원자가 이제 공유 결합을 형성할 때 어떤 원자는 특정 공유 전자쌍을 좀 더 강하게 끌어당기려고 하고 어떤 원자는 덜 강하게 끌어당기려고 하는데, 이러한 힘의 차이가 발생하기 때문에 전자쌍의 치우침이 발생하게 되고 그것이 바로 공유 결합 분자의 극성을 만들어냅니다. 반대로 전자쌍을 끌어당기는 힘이 같아서 이제 전자의 치우침이 발생하지 않거나 아니면 전자의 치우침이 양방향으로 발생을 해서 그것이 상쇄되는 경우 분자는 무극성을 띱니다. 극성 분자는 극성 분자끼리 잘 결합을 하고 무극성 분자는 무극성 분자끼리 쉽게 결합한다는 특징을 이용하면 우리가 얼룩 제거를 좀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얼룩이 이제 어떠한 극성을 띠고 있는지를 파악한 후에 어떠한 물질로 얼룩을 제거할 것인지를 결정한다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좀 더 얼룩을 제거하는 데 있어서 편하게 제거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물은 극성을 띠고 있습니다. 물은 극성 분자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만약에 얼룩이 극성 분자인지를 알고 있다면, 어떠한 종류의 얼룩인지를 알고 있다면 물로 헹궈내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조금 더 쉽게 얼룩을 제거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반면에 우리는 이제 세탁을 할 때 대부분 세제를 넣고 세탁을 합니다. 세제는 계면활성제가 함유되어 있는데 계면활성제는 수용성, 즉 극성인 머리 부분과 무극성인 꼬리 부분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평소에 밥을 먹을 때 얼룩이 많이 묻는데 그 얼룩은 대부분 지방성 얼룩입니다. 지방성 얼룩이기 때문에 무극성을 띠고 있고 세제의 무극성 부분인 꼬리 부분과 결합을 하여 얼룩이 제거되게 되는 원리를 가지게 됩니다. 우리가 이런 극성과 무극성 분자를 활용한 사례들은 굉장히 다른 데서도 많이 찾아볼 수 있는데, 보통 이제 기름이나 아니면 유성 물질들은 무극성을 띠고 있기 때문에 물과는 잘 섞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세톤과 같은 무극성 분자를 이용하여 얼룩을 지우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우리는 잘 쓸 일이 없지만 매니큐어를 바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매니큐어는 무극성 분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니큐어를 그냥 물로 바르면 매니큐어가 쉽게 지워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매니큐어를 바를 때는 아세톤을 솜에 묻혀서 바르게 되는데 그 이유는 아세톤이 무극성을 띠고 있기 때문에 매니큐어가 좀 더 쉽게 지워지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이런 화학 원리를 알고 있고 이러한 특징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다면 우리가 좀 더 편하게 일상생활을 보내고 좀 더 효과적으로 일을 처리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잘했어.